새벽 5시 중앙시장 경매장의 형광등이 번쩍 켜진다. 박윤정은 낡은 운동화 끈을 다시 묶으며 경매 패드를 꺼냈다. 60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걸음걸이는 여전히 빨랐다. 경매사의 빠른 호가 소리 속에서 윤정은 능숙하게 손을 들었다 내렸다. 스프레이 장미 10박스, 수국 5박스, 안개꽃 20단. 30년 경력이 만든 정확한 판단력이었다. 윤정 씨 오늘도 일찍 나왔네요. 옆 가게 김 사장이 인사를 건넸다. 윤정은 미소로 답하며 장미 줄기를 살짝 눌러봤다. 탄력이 살아있다. 신선하다는 증거였다. 딸은 잘 지내나? 사진관 잘 된다면서? 네, 덕분에요. 짧은 대답 뒤로 복잡한 마음이 스쳤다. 지혜의 스튜디오는 분명 잘 되고 있었다. 아니, 너무 잘 되는 게 문제였다. 트럭에서 꽃을 내리며 윤정은 2년 전을 떠올렸다. 지혜가 대학 졸업장을 들고 왔던 날 그 아이의 눈빛은 별처럼 반짝였다. 엄마, 나 광고 사진 전문 스튜디오 열 거야. 민석이랑 같이. 우리 실력 믿어줘. 사위 민석은 조명 전문가였다. 둘은 환상의 콤비라며 자신했고 윤정은 그 열정을 믿고 싶었다. 남편이 폐암으로 떠난 지 5년. 혼자 지켜온 꽃집과 보험금, 적금까지 모두 털어 건물을 샀다. 보증금 5천만 원, 권리금 3천만 원. 윤정의 전 재산이었다. 명의는 엄마 앞으로 해둘게. 혹시 사업이 안 되면 피해는 우리가 볼 수 없잖아. 지혜의 그 말이 배려인 줄 알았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뭔가 어긋나기 시작했던 것 같다. 꽃집 문을 열자 어제 만들어둔 꽃다발들이 물통 속에서 고개를 들고 있었다. 윤정은 분무기로 물을 뿌리며 하나하나 상태를 점검했다. 오전 7시 첫 손님이 들어왔다. 사장님, 병문안 갈 건데 뭐가 좋을까요? 국화는 피하시고 이 거베라 어떠세요? 밝은 기운이 있어서 회복에 도움이 될 거예요. 손님을 응대하는 동안에도 윤정의 시선은 창밖으로 향했다. 길 건너편 2층 지혜 포토 스튜디오의 간판이 아침 햇살에 반짝였다. 1층엔 대형 쇼윈도가 있고 그 안에는 지혜가 찍은 작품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웨딩 프로필 제품 촬영까지. 사업은 순조로웠다. 핸드폰이 울렸다. 지혜였다. 엄마, 오늘 오후에 웨딩 촬영 있는데 부케랑 센터피스 준비 가능해? 신부가 핑크톤 원한대. 그럼 몇 시까지 필요하니? 2시까지. 아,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도 시간 되지? 대형 광고 촬영 들어와서 스튜디오 청소 좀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윤정은 달력을 확인했다. 토요일은 화훼협회 정기 모임이 있는 날이었다. 하지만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달랐다. 알았어, 갈게.
전화를 끊고 나자 가슴 한쪽이 묵직했다. 언제부터였을까? 엄마니까 당연히라는 말이 부담스러워진 것은. 토요일 오후 윤정은 양손 가득 꽃다발을 들고 스튜디오 계단을 올랐다. 무거운 양동이를 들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표정은 밝게 유지했다. 2층 문을 열자 화려한 조명 아래 분주한 촬영 현장이 펼쳐졌다. 어머니 오셨어요? 저쪽 테이블에 놓아주세요. 민석이 카메라를 만지작거리며 대충 손짓했다. 윤정은 조심스럽게 꽃을 배치하기 시작했다. 작약, 장미, 유칼립투스를 조합해 만든 센터피스는 그녀의 30년 솜씨가 담긴 작품이었다. 엄마, 이거 색이 좀 진한 것 같은데? 파스텔 톤으로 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지혜가 모니터를 보다 말고 인상을 찌푸렸다. 윤정은 당황했다. 분명 핑크 톤이라고 했는데. 신부님이 핑크 원한다고 해서. 아니, 핑크는 맞는데 톤이 달라. 에휴, 됐어. 지금 바꿀 시간도 없고. 지혜는 한숨을 쉬며 다시 모니터로 돌아갔다. 윤정은 뭐라 변명하려다 입을 다물었다. 스태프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촬영이 끝난 뒤 윤정은 스튜디오 구석에서 홀로 뒷정리를 했다. 시든 꽃잎을 쓸어 담으며 문득 벽에 걸린 액자들이 눈에 들어왔다. 스튜디오 오픈 파티 첫 대형 광고 촬영 성공 기념 잡지 수상 축하 사진들. 그 어디에도 윤정의 모습은 없었다. 어머니, 청소 다 끝나면 화장실도 좀 부탁드려요. 내일 VIP 클라이언트 오거든요. 민석의 무심한 부탁에 윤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어느새 그녀는 어머니에서 청소 도우미가 되어 있었다. 일주일 뒤 윤정은 우연히 지혜의 SNS를 보게 됐다. 최근 게시물은 유명 패션지와의 콜라보 촬영 현장이었다. 해시태그 드림팀 해시태그 최고의 파트너들 해시태그 우리 가족. 사진 속엔 지혜와 민석 그리고 스태프들이 샴페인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다. 댓글엔 축하 인사가 줄을 이었다. 지혜님 정말 멋져요. 가족 같은 팀워크가 부러워요. 역시 젊은 감각. 부모님도 자랑스러워 하시겠어요. 윤정은 천천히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그날도 그녀는 스튜디오에 있었다. 촬영 내내 구석에서 꽃물을 갈아주고 커피를 타고 바닥에 떨어진 꽃잎을 주었다. 하지만 축하 자리엔 초대받지 못했다. 사장님, 꽃값 정산 언제 해주실 건가요? 월요일 아침 도매상 직원이 찾아왔다. 윤정은 당황했다. 우리 딸 스튜디오 외상 장부 말하는 거죠? 이번 주에 정리한다고 하던데요. 네, 근데 벌써 석 달째예요. 저희도 곤란해서요. 윤정은 지갑을 열었다.
또 자신의 돈으로 메워야 했다. 그동안 스튜디오에서 가져간 꽃값만 해도 300만 원이 넘었다. 정산은 늘 다음해였고 그 다음은 오지 않았다. 그날 저녁 윤정은 장부를 펼쳐 계산을 해봤다. 꽃값, 청소 대행비, 주말마다 빼앗긴 시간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까지 따지면 그녀가 스튜디오에 쏟은 것은 단순한 도움이 아니었다. 착취에 가까웠다. 핸드폰이 울렸다. 지혜였다. 엄마, 이번 주말에 우리 스튜디오 2주년 기념 파티 할 건데 꽃장식 좀 부탁해도 될까? 아, 그리고 음식은 엄마가 좀 준비해줘. 김밥이랑 잡채 정도면 될 것 같아. 윤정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겨우 입을 열었다. 알았어. 그런데 지혜야, 나도 파티에 참석해도 되니? 어? 아. 그게 비즈니스 파트너들만 오기로 해서. 엄마는 음식 세팅만 하고 가는 게 어때? 그 순간 윤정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조용히 전화를 끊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스튜디오의 화려한 네온사인이 오늘따라 차갑게 느껴졌다. 엄마, 큰일이야. 정말 중요한 부탁이 있어. 8월의 뜨거운 오후 지혜의 다급한 목소리가 전화기를 타고 흘러나왔다. 윤정은 꽃집 계산대에서 영수증을 정리하다 말고 귀를 기울였다. 무슨 일인데 그래? 우리 스튜디오가 대형 패션 브랜드랑 계약했어. 전 직원 워크숍 겸 촬영 기획 회의를 제주도에서 하기로 했는데. 지혜의 목소리엔 들뜬 기색이 역력했다. 윤정은 딸의 성공이 기쁘면서도 왠지 불안한 예감이 들었다. 그래서? 독일에서 조명 장비가 도착해. 500만 원짜리 최신 장비야. 근데 우리가 없는 동안 누군가는 받아줘야 하고 혹시 추가 배송도 있을 수 있어서. 엄마가 스튜디오에서 좀 지켜줄 수 있어? 윤정은 달력을 확인했다. 4박 5일. 꽃집을 그렇게 오래 비울 수는 없었다. 꽃집은 어떡하고? 엄마, 이번이 정말 중요한 기회야. 우리 스튜디오가 메이저로 도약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제발 이번만 도와줘. 결국 윤정은 알바를 구해 꽃집을 맡기고 스튜디오로 향했다. 지혜는 서둘러 열쇠를 건네며 쉴 새 없이 주의사항을 늘어놓았다. 배송 기사님들 시간이 불규칙해서 밤에도 올 수 있어. 여기 간이 침대 준비해뒀으니까 쉬면서 지켜줘. 아, 그리고 매일 환기도 시켜주고 화분에 물도 줘야 해. 민석은 캐리어를 끌며 덧붙였다. 어머니, 스튜디오 냉장고에 음식 넣어뒀으니까 드시고요.
수고비는 돌아와서 드릴게요. 그들이 떠난 뒤 윤정은 텅 빈 스튜디오에 홀로 남았다. 첫날 밤 11시 배송기사가 찾아왔다. 무거운 장비를 나르느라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었다. 둘째 날 갑작스런 폭우가 쏟아졌다. 천장 한쪽에서 물이 새기 시작했고 윤정은 양동이와 수건을 들고 밤새 물을 받아냈다. 비싼 장비들이 젖을까봐 비닐로 덮고 또 덮었다. 셋째 날 새벽 피곤해 지쳐 스튜디오 휴게실 소파에서 잠시 눈을 붙였다. 핸드폰 알림음에 잠이 깼다. 무심코 확인한 지혜의 인스타그램 스토리. 화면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다. 제주도 리조트 수영장. 칵테일을 든 지혜와 민석 스태프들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해시태그 전직원 워크숍 해시태그 힐링타임 해시태그 최고의 팀. 그 아래 달린 글귀가 윤정의 가슴을 후벼팠다. 서울에서 고생 중인 우리 직원 덕분에 마음 편히 쉬어요. 감사합니다. 직원. 윤정은 천천히 일어나 스튜디오를 둘러봤다. 구석에 놓인 그녀의 낡은 가방, 물 받는 양동이들, 그리고 자신이 지키고 있는 이 공간. 순간 모든 것이 선명해졌다. 그녀는 가족이 아니라 무급 경비원이었다. 넷째 날 아침 윤정은 장부를 꺼내 계산을 시작했다. 스튜디오 건물 구입비, 그동안의 꽃가, 청소 대행, 그리고 이번 4박 5일의 노동. 하나하나 적어 내려가는 숫자들이 그녀의 결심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마지막 날 오후 약속된 배송을 모두 받은 뒤 윤정은 스튜디오를 나왔다. 열쇠를 우편함에 넣으며 작게 중얼거렸다. 이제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집으로 돌아오는 길 윤정은 핸드폰을 꺼내 부동산 중개소 번호를 검색했다. 친구 장 여사가 예전에 추천해준 곳이었다. 네, 건물 매각 상담을 받고 싶은데요. 상담원의 친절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윤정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말했다. 제 명의로 된 건물인데 빨리 처분하고 싶습니다. 그날 밤 윤정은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졌다. 꿈속에서 그녀는 더 이상 누구의 열쇠를 들고 있지 않았다. 대신 자신만의 문을 여는 새로운 열쇠가 손안에 있었다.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제주도에서 돌아온 지혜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스튜디오 앞에서 걸려온 전화였다. 윤정은 꽃집에서 평온하게 수국을 다듬으며 침착하게 대답했다. 무슨 일인데? 비밀번호가 안 맞아. 그리고 문에 이상한 현수막이 걸려 있어. 임차인 모집이라니 이게 뭔 소리야?
윤정은 가위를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다. 오늘따라 하늘이 유난히 맑았다. 그 건물 내가 팔았어. 몇 초간의 정적. 전화기 너머로 민석의 당황한 목소리도 들려왔다. 뭐라고요? 엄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너희가 여행 간 사이에 계약했어. 잔금은 다음 주에 치르기로 했고. 미쳤어? 우리 스튜디오가 있는 건물을 팔아? 지혜의 목소리가 거의 비명에 가까웠다. 윤정은 물컵을 한 모금 마시고 차분히 말을 이었다. 내 명의 건물이야. 기억하지? 너희가 그렇게 하자고 했잖아. 그건 세금 때문에. 그래, 편할 때는 내 명의, 불편할 때는 너희 스튜디오. 참 좋은 계산이었어. 전화기 너머로 부산한 소리가 들렸다. 아마 민석이 지혜를 진정시키는 모양이었다. 엄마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 지금 어디야? 꽃집이야. 그런데 굳이 올 필요는 없어. 장비들은 내일까지 빼면 돼. 새 주인이 양해해줬거든. 윤정은 전화를 끊었다. 30분도 안 되어 지혜와 민석이 꽃집으로 들이닥쳤다. 지혜의 얼굴은 벌겋게 상기되어 있었고 민석은 난처한 표정이었다. 엄마 이건 너무해. 아무리 그래도 한마디 상의도 없이. 상의? 너희가 나한테 언제 상의했니? 청소하라고 부를 때? 꽃값 떼먹을 때? 아니면 가족 행사에서 뺄 때? 지혜가 움찔했다. 윤정은 서랍에서 파일을 꺼냈다. 여기 다 있어. 2년간 너희한테 들어간 돈. 꽃값 380만 원, 청소 대행비로 따지면 600만 원, 이번에 4박 5일 경비 노동까지. 그건 가족이니까 도와준 거잖아. 그래, 가족. 근데 너희 SNS에는 직원 덕분에 힐링이라고 써있더라. 민석이 머뭇거리며 끼어들었다. 어머니, 그건 그냥 표현이. 표현이 사람을 규정해. 나는 너희에게 뭐였을까? 생각해봤어? 윤정은 일어서서 쇼윈도 앞으로 걸어갔다. 거기엔 그녀가 아침에 만든 꽃바구니들이 햇살을 받아 빛나고 있었다. 건물 매각 대금에서 너희가 쓴 인테리어 비용은 빼고 계산했어. 나머지는 내 노후 자금이야. 더 이상 너희 뒤치다꺼리하며 살고 싶지 않아. 지혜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윤정은 그것이 진짜 후회인지 아니면 당황해서 오는 것인지 구분할 수 있었다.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 정말 미안해. 다시 기회를 줘. 기회? 인연이 모자랐니? 앞으로는 정말 엄마를 가족으로. 그만해. 이제 와서 가족 운운하지 마.
너희는 계속 너희 길을 가. 나도 내 길을 갈 테니까. 민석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어떻게? 그건 너희가 알아서 할 일이야. 더 이상 내가 해결해 줄 문제가 아니고. 윤정은 다시 의자에 앉아 중단했던 꽃 정리를 계속했다. 지혜와 민석은 한참을 서성이다가 결국 꽃집을 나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윤정은 길게 숨을 내쉬었다. 손에 든 수국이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는 것 같았다. 그래, 이제 내 차례야. 창밖으로 지혜와 민석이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다. 한때는 저 뒷모습이 안쓰러웠을 텐데 이제는 그저 남의 일처럼 느껴졌다. 핸드폰이 울렸다. 부동산 중개인이었다. 사장님, 계약서 최종 확인하러 오실 수 있으세요? 네, 지금 갈게요. 윤정은 앞치마를 벗고 거울을 봤다. 거기엔 더 이상 누군가의 엄마가 아닌 박윤정이라는 한 사람이 서 있었다. 윤정 플로랄 스튜디오. 새로운 간판이 아침 햇살에 반짝였다. 윤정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가게 문을 열었다. 건물 매각 대금으로 꽃집을 새롭게 리모델링한 지 한 달. 이제 이곳은 단순한 꽃집이 아니었다. 사장님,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첫 수강생인 김 여사가 밝게 인사했다. 윤정은 매주 화 목요일 오전에 플라워 클래스를 열기 시작했다. 동네 주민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이었다. 오늘은 hand-tied 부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6명의 수강생들이 진지한 표정으로 윤정의 손놀림을 따라했다. 그 중엔 70대 할머니부터 30대 직장인까지 다양했다. 모두가 꽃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었다. 선생님, 이 장미 색깔이 참 곱네요. 뭐라고 부르죠? 코랄 핑크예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색이죠. 윤정은 수강생의 부케를 다듬어 주며 설명했다. 새로운 시작. 그 말이 자신에게도 해당된다는 게 아직도 신기했다. 수업이 끝난 후 윤정은 가게 한쪽에 마련한 작은 갤러리 공간으로 향했다. 벽면엔 그녀가 직접 찍은 꽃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처음엔 그저 기록용으로 찍기 시작했는데 어느새 하나의 작품이 되어 있었다. 이 사진 정말 아름다워요. 팔기도 하시나요? 카페를 운영한다는 젊은 손님이 물었다. 윤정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마음에 드신다면요. 저희 카페에 걸어두고 싶어요. 작가님 성함도 같이 적어둘게요.
작가님. 63년 인생에 처음 들어보는 호칭이었다. 윤정은 조심스럽게 사진을 포장하며 미소 지었다. 오후엔 수채화 수업이 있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취미반이었지만 윤정은 매주 빠지지 않고 참석했다. 오늘은 정물화 시간. 선생님이 가져온 모델은 공교롭게도 수국이었다. 물감이 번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때론 예상치 못한 번짐이 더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요. 미술 선생님의 말에 윤정은 과감하게 붓을 돌렸다. 파란색과 보라색이 섞이며 만들어내는 미묘한 색감. 마치 그녀의 인생처럼 예측할 수 없지만 아름다운 무언가가 되어가고 있었다. 여사님 그림 정말 잘 그리시네요. 옆자리 수강생이 감탄했다. 윤정보다 나이가 많은 70대 할머니였다. 아직 많이 부족해요. 부족한 게 어딨어요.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죠. 그 말에 윤정은 깊이 공감했다. 정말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다. 저녁 무렵 윤정은 장여사와 함께 새로 생긴 와인바에 앉아 있었다. 야, 너 요즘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어. 10년은 젊어진 것 같아. 그래? 아마 마음이 편해져서 그런가 봐. 윤정은 와인을 한 모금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다. 저 멀리 한때 지혜의 스튜디오였던 건물이 보였다. 이제 그곳엔 다른 간판이 걸려 있었다. 지혜한테 연락은 왔어? 가끔 문자가 와. 미안하다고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그래서? 아직은 아니야. 서로에게 시간이 더 필요해. 장 여사가 고개를 끄덕였다. 잘 생각했어. 관계도 꽃처럼 때가 있는 거야. 억지로 피우려 하면 오히려 시들지. 두 사람은 건배했다. 창밖으론 봄비가 살짝 내리기 시작했다. 집으로 돌아온 윤정은 일기장을 펼쳤다. 요즘 새로 시작한 습관이었다. 오늘도 나는 박윤정으로 살았다. 누군가의 엄마도 며느리도 할머니도 아닌 그냥 나로서. 내일은 프리지아가 입고될 예정이다. 노란 프리지아의 꽃말은 당신의 시작을 응원해라고 한다. 마치 나를 위한 메시지 같아서 조금 설렌다. 일기를 덮고 윤정은 침대에 누웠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봄바람이 커튼을 살랑이게 했다. 언젠가는 지혜와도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서로를 한 사람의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하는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관계로. 하지만 그건 미래의 일이다. 지금 이 순간 윤정은 오롯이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내일 아침이면 또다시 꽃시장으로 향할 것이다. 하지만 이제 그 발걸음엔 의무가 아닌 설렘이 담겨 있었다. 봄은 그렇게 윤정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위해 살아온 당신에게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도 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때입니다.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며 오늘도 당신의 이름으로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